바로 들어가서 그 다음 달에 파워 다시고 다다음 달에 빅파워 다시고 고객이 톡톡 문의를 하면 아마 결제율 팔십 퍼센트 이상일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주방 홈데코 식탁보의 선두주자가 될 네, 사락테이블의 나재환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윤리적 소비를 지향하는 사락테이블 대표 나재환입니다.
어, 윤리적 소비. 와. 아니, 그런 엣지가 있어야 돼요. 제가 그런 게 없어요. <laughs> 예, 윤리적 소비라고 하면 소비의 의미를 담는 행위이고 엣지로 잡아서 마케팅 포인트로도 쓰고 계시다라고도 보여지는데, 정확히 그렇게 포인트 잡으신 윤리적 소비라는 게 어떤 건지 한번 설명 가능할까요?
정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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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사실은 전직이 사회복지사였습니다. 그래서 아동복지 분야 기관에서 사 년 이상 일을 했었는데 그 기간에 고객님들의 구매 비용의 일부를 후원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기업 활동이 기부하는 거에 간접적으로 참여하는 이런 행태가 윤리적 소비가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알기로 그 홈데코를 정할 때 엄청나게 많은 시장 조사를 하고 나서 이 분야를 딱 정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떤 이유로 그렇게 뾰족한 식탁보라고 하는 엣지 있는 상품으로 접근을 하게 되셨는지 과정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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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식탁보 이외에도 노트북 거치대, 모니터암 다양한 부분을 같이 진행을 했었는데, 특히나 저희는 일반적인 린넨 식탁보가 아니라 인조가죽 소재의 식탁보를 취급을 하고 있는데, 일반적인 식탁보 같은 경우는 리뷰를 역순으로 보았을 때 단점이 사실 얼룩이 쉽게 진다, 방수가 안 된다라는 그런 단점들이 있어서 어 그럼 이런 부분을 어떻게 보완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중국 소싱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현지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판매되고 있는 것을 보고, 그리고 저희가 사입으로는 최초로 저희 업체에서 수입을 해서 네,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식탁보를 가게 된 거는 식탁보라는 게 주기적으로 재구매가 일어날 수 있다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아, 네, 식탁보 같은 경우는 현재 저희 업체에서도 식탁보를 다양한 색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고 지속적으로 재구매가 일어나는 그런 상품이었거든요.
아, 식탁보도 재구매 포인트가 있나요? 아, 이해됐어요. 저희 와이프가 앞치마 계속 사는 것처럼 뭐 요리도 별로 안 하면서 앞치마 이쁜 거 나오면 계속 사고 그런 게 비슷한 개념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 <laughs> 네, 네.
아, 꾸며야 되니까. 아, 맞네요. 그러면 제가 판단했을 때 재환님께서 식탁보를 정할 때는 식탁보로만 끝날 게 아니라 이 식탁보를 사는 분들이 식탁보와 연계되는 또 다른 상품이 다 뒤에 들어올 게 이미 세팅이 돼 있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회사 이름이 사락테이블인 것도 단순히 식탁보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가구, 식탁이라던가 의자 다양하게 염두를 두고 지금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네. 확장성이 있네요. 그러니까 되게 다양한 걸 가지고 가서 이렇게 놓는 게 아니라 뚜시고 벌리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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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그, 그게 정말 멋진 기법이죠.
감사합니다.
어, 이미 시작 전부터 되게 많이 준비하셔서 그런지 바로 들어가서 그 다음 달에 파워 다시고 다다음 달에 빅파워 다시고 저한테 빅파워 딱 달았다면서 사월 일일에 저희 상담원 톡으로 이렇게 주셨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쵸? 네, 그것도 저장해놓고 이렇게 해놨는데 그 아무리 준비가 돼 있었어도 뭔가 명확한 어떤 재환님만의 어떤 포인트가 있지 않고서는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네. 네. 네.
일반인이시잖아요. 저는 이것만 한 사람이고 오픈하시고 거의 바로 성과가 나신 케이스예요.
네. 네.
뭐.
그래서 지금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하는 온라인 사업의 중요한 부분 여러 가지 물론 있지만 씨에스, 제품력, 그리고 상세 페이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첫 번째 씨에스 같은 경우는 식탁보 제품 특성상 문의가 되게 상당히 많은 그런 품목인데, 저는 이런 문의 고객들을 어떻게 구매 고객으로 이끌 수 있을까 조금 많이 고민을 했었고, 톡톡이나 큐 앤 에이에 문의를 주신 분들께는 거의 대부분 네이버 타겟 쿠폰을 발급을 해드리는데, 고객님만 사용할 수 있는 일 대일 특별 할인 쿠폰이라는 그런 명칭을 새로 만들어서 나만 혜택을 받는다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고 구매까지 이끌어낼 수 있도록 주로 타겟 쿠폰을 많이 발행을 했었고, 그리고 두 번째 상세 페이지 같은 경우는 가죽 식탁보 제품을 준비하면서 기존의 업체들 벤치마킹하고 스스로 한번 기획안을 만들어 봤는데, 그 만든 다음 날이었어요.
네, 그렇죠. 음. 네. 그렇죠.
사실 전효백 대표님 상세 페이지 강의를 보고 아, 너무 많이 부족한 부분이 보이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기획안을 하나하나 다 뜯어보고 말씀해 주셨던 포인트 그런 부분들을 다 전부 바꿔서 상세 페이지 디자인을 의뢰해서 구매 전환이 기존에 있을 때보다 세 배 이상 구매 전환이 많이 일어났었고,
음. 음. 이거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상세 페이지 하나 공부하더라도 마케팅까지 한 줄로 다 연결되는 이 과정에 우리가 있는 거다라는 걸 인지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조건. 그죠?
그리고 세 번째 제품력 같은 경우는 마케팅을 많이 한다고 해도 사실 구매가 일어나지 않으면 순위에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구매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제품력이 기본으로 받쳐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검증된 제품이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상세 페이지에 기본으로 나와 있는 게 재구매 고객 대상으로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네, 발급을 해드리는데, 재구매가 한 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세 번, 네 번 지인분까지 추천해 주시는 그런 경우도 있어서 또 씨에스 관리가 무엇보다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또 추가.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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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선 인터뷰에도 슬기님이라고 이슬기님이 계셨는데 고객의 어떤 감동, 고객 만족에
네. 네.
그냥 만족이 아니라 감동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어, 굉장히 포커스를 두신 분이 계셨어요. 결국에는 이제 제품력까지 이어져야 되는 거고, 제가 오히려 많이 배웁니다.
네, 맞-
그런 고객 감동과 제품에 대한 고민을 그렇게 하셨다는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고, 저보다 더 잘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유. 네.
<laughs> 저보다 더 잘 나가면 안 되는데. <laughs> 내가 제일 잘 나가야 되는데. <laughs> 저 같은 날탱이는 마케팅 후기 막 작업해가지고 <laughs> 전문가 이런 전문가 있잖아요. 이런 거 되게.
아, 네.
사실 빔 프로젝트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 나눈 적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제 다른 수강생분들도 빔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 제가 생각했던 건 뭐냐면 차에서 이렇게 있어.
네. 네.
차가 앞에 차 유리창 있죠. 여기 어딘가에 뭐 누르면 이렇게 쫙 내려오는 거지. 그리고 두 사람은 뒷좌석으로 가야 돼. 영화 볼 거거든. 딴 게 아니야. 영화 본다고. 영화. 뒤에서 빔을 딱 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영화가 나오는 거지. 저는 그게 먹힌다고 봐요. 이 방송 보고 누가 그거 아이디어다 싶으면 그걸 한번 시도, 아, 또 안 되면 또 안 됐다고 너 때문에 <laughs> 안 됐다 이러면 또 안 돼.
네.
한번 설명해 주시면 제가 볼 때 상품 소싱을 함에 있어서 좀 어떤 부분을 크리티컬하게 생각하고 어떤 부분을 중점을 잡아야 되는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실제로 빔 프로젝터 같은 경우는 사실 케이씨 인증에 대한 그런 부분이 가장 큰 걸림돌이었습니다. 제조국에서 샘플도 받고 화상회의 통해 가지고 그 케이씨 인증을 받기 위해서 세네 시간 이상 꾸준히 한 달 이상 소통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천만 원 이상 그 예산이 나왔었고, 그리고 케이씨 인증을 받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제조사의 협력인데, 회로도라던가 그 부품도 같은 거를 기존에 화상회의를 진행했을 때는 넘겨줄 수 있다라고 전달을 받았는데, 막상 절차를 진행을 하면서 본인들은 이런 제조 공정을 가지고 있지 않다, 어, 회로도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갑자기 태도가 돌변해서 <laughs> 저희 쪽에서 안타깝게 조금 진행이 어려웠던.
흔히 볼 수 있는 일입니다, 그거. 그럼 어쩌면 빔 프로젝트를 하셨을 수도 있겠네요.
네.
되게 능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 능력이, 그 매력이 고객 한 분 한 분에게 전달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 네.
그래서 고객이 톡톡 문의를 하면 아마 결제율 팔십 퍼센트 이상일 것 같은데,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진짜 누가 봐도 되게 어떤 편안함, 주부들이 자기 남편한테 못 느끼는 <laughs> 판타지. 남편 결혼하고 삼 년 되면 남, 말 그대로 남편이거든요. 우리 편이 아니라. 대한민국 주부를 다 잡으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혹시 방송해보실 생각 없으세요? 왜냐면 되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골저러스함을 가지고 계신 것 같고, 타락테이블뿐만이 아니라 향후 이어갈 것까지 좀 같이 고려를 한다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걸 고려해서 나의 어떤 팬, 팬덤을 만들어 두시면 정말 사업 어떤 이 플랫폼으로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어, 제가 사실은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걸 굉장히 떨려하고 사실 지금도 굉장히 떨립니다.
어... 아, 여기는 그러니까 사람 아니다 이거죠?
<laughs>
<laughs> 여기는 걔 짐승이다 뭐 이제 이런 마인드인 거죠? 야, 니들 다
근데 올해 사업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사실 사람들 앞에서 말할 수 있는 기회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네, 맞습니다.
뭐 고객 상담도 마찬가지일 거고.
아, 정말로 내가 그냥 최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좀 이렇게 나와 있고, 네, 좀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그거 좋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재환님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보다 내일 더 성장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인터뷰하면서 제가 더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배우셨을 건데, 제품에 대한 관점, 제품을 바라보는 그 관점들, 그리고 소비자를 대하는 그 마음들, 판매자분들이 가져야 되는 기본 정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윤리적 소비라는 그 포인트에서도 차용해 볼 만한 게 있지 않을까. 착한 척하는 마케팅이 아니라 진짜 착한 마케팅의 일환으로서 접근을 한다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네.
네.
일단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현재 메인 상품이 가죽 식탁보 하나에서 매출이 구십 퍼센트 이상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런 꾸준한 매출을 발생할 수 있는 상품 네 개까지 늘리는 것이 저희 사락테이블의 구체적인 목표고요.
음, 상품의 확장
네, 맞습니다. 그리고 나재환으로서 개인의 목표는 일단은 사락테이블 뿐만 아니라 또 다른 브랜드 하나를 런칭하는 것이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꼭 이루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고, 그것도 지금의 사락테이블의 매출을 넘어설 때 한번 또 재출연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네. 네. 네, 당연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얼마 남지 않을 것 같아요. 금방 또 뵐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네.
오늘 사락테이블의 나재환 대표님 모셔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